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김포공항입니다. 더워요. 갑니다.
출발.
출발.
어, 조커다, 조커, 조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위치와 비상장비 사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비행기의 비상구는 모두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표정이 왜 그래? 저희는 이제 버스를 탑니다. 호텔에 도착. 네, 맞아요. 네. 히든클리프입니다. 여기서 조식 먹는데요. 전 배터리 3%예요. 야, 괜찮. 오! 레게노!
지린다 하던데.
오늘 은근 낫네요. 나 기대했는데. 네, 좋습니다. 5성급? 네.
핸드폰 끝자리 확인해 주시고요.
네.
맞으신가요?
네.
네. 객실 타입은 더블 침대 하나 있는 가든 전망입니다.
네.
여기 서명 한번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는 필수 동의, 두 번째는 선택이라서 한번 읽어보시고 체크도 같이 해주세요.
침대에 따로따로 있는 게 나아?
상관없어.
저희 호텔 안내 간단하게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현재 계신 곳 3층 5개층.
7. 야, 이거 맞네.
미로 속으로.
오. 무슨 말이야. 점프하는 것까지 딱 찍으면 되겠다. 침대 점프. 오케이.
그녀는 미로 속으로.
네?
호화 속으로.
좋았어, 뭐야?
미로 속으로.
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존나 컸다. 라라라라. 된다. 오, 괜찮은데? 들어오세요. 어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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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있네.
와우.
아, 가져올걸. 예, let's go! 끝.
오. 어, 좋다, 여기.
잘 찍고 있어?
어, 되게 넓다.
야, 괜찮네. Very good. 와. 저희는 이제 수영장에 갑니다. 네.
객실 번호 어떻게 되세요?
6, 이건데, 6047이요. 오구.
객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진아요.
다음은 서명하시고 안녕.
1, 2, 1, 2, 1, 2, 1, 2.
나 따로 오는데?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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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수영장입니다.
오, 리듬, 리듬, 소울, 박자. 힘들어, 힘들어. 여기는 히든클리프 수영장입니다. 지나꾸 안녕. 제지당함. 여기 올라갔다 혼남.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갑니다.
다이어트 하면 다시 작아지겠지.
히든클리프 내가
우리 여기 갔다 와서 해야지.
우리는 갔습니다. 날씨는 좋아요.
오, 진짜 날씨 좋아. 너무
버스를 타러 갑니다. 날씨 진짜 흐리군요. 생일의 주인공 버스를 보고 있어요. 생일 축하. 대답해.
감사.
이런. 김밥을 이렇게 했습니다. 짜잔.
오는정 김밥. 160통 전화야 먹을 수 있다는 오는정 김밥.
왔어요. 미션 클리어.
야, 우리 이거 한 개씩만 먹어보자.
오, 알았어.
그리고 맛있으면은.
알았어. 밥을 먹기 전에 먹어볼게요. 여기 내부의 모습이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야, 나 진짜 너무 궁금했어.
알았어. 진정해.
쿵쾅 쿵쾅.
콩콩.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네.
진짜 맛있어 이거.
여기는 서울 올레 시장이에요. 뭐 여기 수산물을 사러 왔나봐요. 모습은 흡사 망원시장 같이 생겼습니다. 있습니다.
완전 hot place.
완전 hot place. 뭐가 서비스라고?
저희는 아니죠?
Oh yeah. 감사합니다. Oh yeah.
최고.
어머머.
우와, 우와.
레게노.
탈출.
우와, 이거 우리가 먹는 거 아니야? 저 그런데?
우와. 나꾸는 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몇 번인가요?
81번이요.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
유적.
큐티 뽀짝. 결정장애인을 위한 고깃집 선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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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떨려. 저희 밥집은 어디서 먹냐면요.
큰 동가를 먹을.
큰 돈가를 갑니다. 예, 가요. 집에 왔어요.
좀 보고 준비해야 돼. 여기로 해주세요.
야, 자리 이쁜데. 힘들어. 남쪽 대표? 흑돼지.
이거 왜 소금이 색깔이 달라요?
앞에 있는 초록 색깔 소금은 녹차 소금이고요. 여기 있는 분홍 색깔 소금은 백년초 소금이라는 터뜨려서 같이 으깨서 드셔야지 맛이 좋아요.
맛있겠다.
귀여워.
아, 얘 치워라. 방심해. 됐다. 예. 짠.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잘 먹었습니다.
치마.
너무 알았어.
스카. 이 치마. 저희는 케이크랑 사러 가요. 커피가 먹고 싶습니다.
그리고 집은 멀어지고 있습니다.
집은 여기 반대편.
저희는 오늘 마라톤을 합니다. 서귀포 마라톤.
우와.
행복했으면 저기서 갈래? 나의 케이크를 담는 그녀. So sweet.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뭐 케이크 다 붙여도 되나? 네, 케이크 하나 붙여주세요.
보드라운 손.
네.
야무진 손.
안녕히 계세요.
인사성.
야야. 와인을 딸 거예요. 친구는 옆에서 세팅해요. 이렇게. 이거를 야, 이쁘네. 어머. 젠틀해서 나 가운데 입니다. 일단 껍질을 벗겨줍니다. 이거 버려도 되겠지. 자, 간다. 나 딸게.
응.
나 떨려. 간다. 이거를 돌려야 된댔어. 오메! 여러분 와인 뜰 땐 조심하세요. 야, 무섭잖아. 야야야. 이상한데? 야, 잘한다. 내가 딸 테니 너가 너. 그렇지, 그렇지.
그냥 네가 못하는 거네.
무슨 소리야?
너 하잖아. 네가 못하는 거네.
그럼 딸 수 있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해? 나 이거 와인 안 따봤어.
이제 지렛대 형식으로 따는 거야. 계속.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있잖아, 지게를 딴다는 지.
아, 우와. 너 쩐다. 와, 개쩔어.
레기노!
개쩐디야.
그렇게 해서 뽑는 거야 그냥.
아, 소리 질러. Wow. Wow, amazing.
Amazing. 혼돈이 무서워.
Wow.
무서워.
Wow.
무서워.
Amazing. Wow.
무서워. 무서워. 잠깐만.
여긴 화산 폭발이다. 성산 일출봉.
야, 레기노. 잠깐만. 야, 나 얼굴 빨개졌어. 나 잠깐만. 와우. 와우. 잠깐만. 예.
그런 거 맞아.
뽑아.
넌 바로 예쁜 꽃.
땄습니다.
You are 민들레.
민들레. <laughs>
친구야, 축하한다. 너의 26살 제주도를.
야, 씨발.
26. 네가 딴 와인.
네가 먹어. 그다음에.
너의 26살 제주도.
야, 근데 이거 맛있어?
이거? 나 이거 좋아하는 거야. 이 포도를 좋아해 내가. 이 와인 안 먹어봤는데 여기 거는.
야야. <laughs> 야야.
아까 회사가 다 되게 여러 가지잖아.
야야.
이 포도를
이렇게 있습니다. 얘 촛불 켜줄게.
타라타란타.
너의 26살. 야, 회에다 꼽아야지 그냥. 케이크 필요 없이.
그럼 케이크 빼, 샹.
아니야. <laughs> 야야.
오, 캠프파이어. 이 순간 생각나는 사람 부모님.
아, 진짜?
아니 원래 이런 거 할 때 엄마 아빠 얘기하면서 울잖아.
아, 그 뭐 촛불 집회 이런 거?
캠프 그런 거 안 가봤어?
나도.
교회 막 그런 데 가면
안 가봤어.
과자 같은 거 먹으러 안 가봤어?
야야야! 감사합니다. 박경아 생일 공주. 이거는 시장에서 산 회고요. 2만원치 샀어요. 김밥, 와인, 끝. 경화랑 먹습니다.
고마워 나꾸.
Happy birthday to you. 야! <laughs>
Cês colam no bloco, as mina com as bi, paga de trap, não sabe mentir.